9월 22일 수요일 가정예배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고백할 찬양은 둥지를 흩으시고입니다.
나의 열심으로 하나씩 이룬 정성껏 지은 내 삶의 둥지, 내 노력, 내 열정이 담긴 내 귀한 보물 무엇 하나 버릴 것 없는 내 만족으로 가득 찬 둥지 그곳에서 행복을 찾던 내 삶에 어느 날 폭풍이 일어 둥지를 흩으시고 내 보물을 흩으시고 나를 둥지 밖으로 절벽으로 몰아내셨네. 날 사랑하신다던 따뜻한 그분은 가려지고 이젠 내겐 외로움과 눈물만 남았네. 빈 마음 빈손으로 눈물로 찾아간 십자가 언덕, 본 적 없고 이해할 수 없는 그 사랑에 내 지친 마음을 기대어 쉰다. 둥지를 흩으시고 내 보물을 흩으시고 나를 둥지 밖으로 절벽으로 몰아내셨네. 내 정든 둥지는 그 손에 흩어졌으나 이제 나는 더 큰 날개로 하늘을 둥지를 흩으시고 내 보물을 흩으시고 나를 둥지 밖으로 절벽으로 몰아내셨네. 내 정든 둥지는 그 손에 흩어졌으나 이제 나는 더 큰 날개로 하늘을 나른다. 더 큰 믿음 큰 사랑으로 하늘을 나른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19장 4절 말씀입니다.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출애굽 구원을 이야기하시면서 독수리의 이미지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독수리가 날개로 새끼를 업어서 인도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집트에서 노예로 살아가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당신의 등에 업어서 인도해 내셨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마치 이스라엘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편안하게 비행기를 타는 것처럼 그렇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시간들로 인도해 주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겁니다. 사실 독수리는 높은 곳에 둥지를 짓고 거기에서 새끼를 키운다고 합니다.
어릴 때는 어미가 부지런히 먹이를 먹여주고 또 아기 독수리들을 품에 품어서 따뜻하게 안아주기도 하고 또 적들로부터 보호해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린 새끼들이 이제 자라서 날개가 돋아나기 시작하면 어느 순간 어미의 태도가 돌변한다고 합니다. 어미가 일부러 둥지를 흩어버리기도 하고 새끼들을 위해서 큰 날개짓을 하면서 위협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새끼들이 처음에는 어리둥절하다가 우리 엄마가 왜 이러시나 이러다가 너무 무서워서 두려워서 둥지 밖으로 나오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새끼들의 입장에서는 그 정들었던 따뜻한 보금자리 안에 영원히 머물러 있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겠지만 어미는 새끼들을 그 둥지 밖으로 몰아내는 겁니다. 그리고 어미는 이게 그 높은 절벽 위에서 새끼들이 둥지 밖으로 뛰어내리도록, 절벽 아래로 뛰어내리도록 만드는데, 처음에는 새끼들이 이제 날개짓을 제대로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날개를 제대로 펴지 못하고 날지를 못합니다. 그러면 어미가 어떻게 하냐면 그 새끼 밑으로 날아가서 등에 업어서 그 떨어지는 독수리 새끼를 받아서 다시 높은 공중으로 데리고 갑니다. 그러면 그 높은 공중에서 다시 이 아기 독수리를 떨어뜨려서 강제로 날개를 펴도록 만드는 그 과정을 계속해서 반복하면서 어느 순간 이 아기 독수리들이 날개도 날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인지하고 날개를 펴고 날개를 젓기 시작하면서 높은 곳으로 비상하는 그런 독수리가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애굽에서 인도해 내신 이 과정들도 마치 이와 같은 겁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점점 더 노예 근성에 찌들어가고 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익숙했던 애굽으로부터 인도해 내신 겁니다. 그리고 독수리가 날개짓을 배워야만 진정한 독수리가 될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땅히 배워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율법과 계명을 배우고 또 그것을 지켜내는 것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전적인 주도권 아래에서 이루어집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셨다라고 주도하셨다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지만, 이스라엘 입장에서 그냥 편안하게 하나님께 맡기고 관광하듯이 유람하듯이 그렇게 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이 마땅히 감당해야 될 것들, 그것이 있었다고 하는 것, 그것은 바로 거룩한 백성의 삶을 배우고 연습하고 훈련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전적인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이지만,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가만히 그냥 있기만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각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익히고 그것을 삶으로 살아내는 그 훈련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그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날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 오늘 우리 앞에 주어진 이 말씀들을 부지런히 묵상하고 또 우리의 것으로 삼아서 하나님 앞에서 반복된 훈련들을 통해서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 진정한 주님의 제자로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눔 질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지금 어려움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나를 연단하고 계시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으면 한번 나눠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말씀을 배우고 실천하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들 구체적으로 한번 적어보시고 또 계획해 보시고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또 유용한 팁에 대해서 서로 나눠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